안녕하세요, 빕족이 여러분. 저희 식스맨 컨텐츠 다들 많이 보셨죠? 네, 식스맨 컨텐츠의 취지가 나온 조회수의 수익금을 가지고 기부를 하는 건데, 오늘 저희가 좀 다른 기부를 좀 하러 여기 제주동중학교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어떤 기부죠?
농구를 가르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스킬 트레이닝을 조금 간단하게 해주려고 왔습니다.
물질적인 기부가 아니라 오늘은 좀 재능 기부를 하러 제주도에 와서 제주동중을 찾아왔는데, 아무래도 제주도에 있는 학교의 특성상 스킬 트레이닝이나 이런 게 좀 내륙에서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많이 접하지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저희가 연락을 드려서 이런 식으로 좀 기부를 하고 싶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어떤 운동하죠?
기본적인 뭐 크로스오버나 드라이빙 이런 간단한 동작을 일단 해볼 거고요. 이 팀이 고등학교가 없어요. 고등학교를 내륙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팀 스킬 훈련, 슈팅 드릴 이런 위주로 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식스맨 재능 기부 컨텐츠 한번 보러 가시죠. Let's go!
네. 빨리 해야 되겠다. 앞에 보려고 가슴이 떨어져 있으면 어차피 고개 들면 힘들어. 가슴을 세워. 더 들어야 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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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앉아. 뒤로, 뒤로, 뒤로 앉을 거야. 뒤로.
뒤로 빼려고 하지 말고 봐봐. 터치 살리고 빼주고. 오케이?
포켓 드랍, 이 포켓 드리블 치지 마. 돌려치지 마. 지금 파운드 기본도 안 되는데 이거부터 들어갈 필요가 없어. 더 세게 쳐, 더 세게. 출발!
그렇지. 이름 너무 좋은데?
자, 더 잡아.
이름 한번 찍어주세요.
Go! 출발! 오늘 배운 거를 또 따로 연습을 해야 실력이 향상이 될 수 있어. 드라이빙 연습할 거야. 자, 이번엔 스킬을 조금 써서 할 거야. 우리 방금 사이드 푸시 했지? 사이드 푸시 하는 것처럼 옆으로 가는 거야. Between leg 할 수 있으면 레그에서 섞을 거야. 옆으로 갈 거야. 이 스텝이 나와야 돼. 스플릿 스텝이라고 해. 우리 다음 동작을 제일 빨리 할 수 있는 동작. 그리고 길게 갈 거야. 보여주면 옆으로 올라갈 거야. 자, 어떤 느낌이냐? 여기서 옆으로 가지 않으면 수비를 계속 좌우로 움직여야 돼, 우리는. 옆으로 떨어가면 뭐가 보여? 골대가 보인단 말이야. 앞에서 이렇게 있으면 골대가 보이긴 하겠지. 근데 시야가 적어져. 공격이 먼저 옆으로 움직여봐. 그럼 보인단 말이야, 골대가. 혹시나 수비자가 더 많이 간다. 옆으로 가봐. 가면 반대로 갈 수 있어. 나는 역방향, 수비는 역방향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자, 절대 앞으로 가는 거 없어. 수비자는 뒤로 빼게 만들면 안 돼, 절대. 수비자를 옆으로 만들어야 돼. 옆으로 가게끔. 그렇지, 오케이. 자, 우리 one dribble 점프 정확하게. 일단 1단계부터 먼저 갈게. 자, 똑같아. 옆으로 가는 거야. Side push. Go. 훅. 그렇지.
우리 one dribble jumper. 오른발 왼발 바로 쏠 거야. 오케이, good. 오, 저희가 스텝을 두 번 쓰는 거야, 지금. 한 번, 두 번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수비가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따라올 수밖에 없어. 여기서 사이드 푸시 그대로 갈 거야. 여기서 크로스오버가. 그래야 경합을 하는 거야. 여기서부터가. 따라와, 따라와. 여기서 하면 수비가 벌써 앞에 있을 수밖에 없어. 여기서 한 타임 여기서 멈춰서 이때 들어가야 돼. 여기서 싸워야 돼. 멈춰서 들어가는 거야, 우리는. 크로스오버에. 오케이. 그때 낮춰줘야 돼. 보고 낮춰줘야 돼. 그리고 바로 잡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Good.
Made.
Made. 그렇지.
Made, made. 사이드. 더 길게.
Good. Made. 오케이. 들어가. 늦어. 밀리면 어떡해, 주장.
메이드. 샷.
빵 들어가야 돼. 내가 방향 전환했을 때부터는 다 힘이 들어가야 돼. 자, 이거는 마지막 대비하는 거야. 마지막 대비. 자, 똑같이 갈 거야. 크로스 보내고 들어갈 거야. 좀 어려울 수 있어. 마지막 드라이빙이라 재미스러운 훈련도 넣어봤는데, 자, 똑같이 크로스, push 크로스, reverse, floater까지 쏠 거야. 이게 어떤 상황에서 일어나는지 보여줄게. 첫 번째 스탑 조금 덜 따라올 때 그냥 들어가는 거 1번. 두 번째 많이 따라왔을 때 반대로 가는 거 2번. 여기서 막힐 수 있잖아. 근데 수비가 좋았다. 붙어 있을 때 밀어서 반대로 가는 거야. 우리는 두 발이 나오면 안 돼.
거였어.
크로스 멈춘 거야. 그리고 그 발 그대로 움직일 거야.
드리블 강하게! 드리블 강하게!
오케이.
내년에 덩크할 거야?
애초에 중심이 여기 있어야 돼.
오케이.
절로 가는 게 아니고. Go.
내년에 와서 확인해야겠다.
우리가 이 좁은 공간에서 비하인드 드리블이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잘 못 나와. 너희가 치는 이 비하인드 드리블은 수비가 스틸이 나왔을 경우에만 쓸 수 있는 드리블이야. 아니면 프론트 코트에서 넘어갈 때. 아까 우리 계속 낮춰서 힘 줬지? 그리고 어떻게 했어? 바로 다시 일어났어. 자, 여기서 쌤 다리를 봐. 왼발이 푸시 크로스가 됐어. 여기서 바로 다시 일어날 거야. 그 동작이 있어줘야 수비가 밀어져. 밀어줘야 다시 들어올 수 있어. 오케이, good! Nice.
이게 약하니까 들어치라.
괜찮아. 자신 있게.
체인지를 강하게 쳐.
그렇지. 쓰면 안 돼. 자, 방향 전환할 때 우리 누가 서? 방향 전환할 때 무조건 낮춰야 돼. 찍었지? 더 낮춰서 가야지. 쓰면 내 몸이 어떻게 반대로 가? 낮춰야 돼, 낮춰. 드리블 연습할 때 최대한 낮춰서 치는 연습할 때. 알겠지? 첫 번째는 간단해. 자, 여기서 시작할 거야. 항상 공격적인 모션이 중요해. 들어갈 거야. 들어갔다가 나올 거야. 나와서 hand off. 자, 여기서 catch one dribble 점퍼를 쏠 거야. 친구는 여기서 one dribble 치면 어떻게 돼야 돼? 올라와야 되겠지? 혹은 내려가야 되겠지? 첫 위치가 거기면 어떻게 돼 있어? 올라와야 되겠지? 자, 근데 내가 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리바운드 들어가는 거야. 자, 보여줄게. 여기에서 어떻게 쏠 것이냐. 똑같이 치고 빠졌을 때 뛰어 올라갈 거야. Split step drop 동작 아까 배웠지? 잡으면서 그걸 만들 거야. 자, 만들었어. 그리고 뒷발 밀어서 둘. 끝이야. One, two. 와서 쏠 거야. 스텝 어떻게 하랬어?
특히 handoff 잘해야지.
Hand-off면, 자, hand-off면 shoulder and shoulder.
준호! 가지.
내가 잡을 때 이 공간이 수비가 못 빠져나오는 공간을 만들어야 돼.
응?
자연스럽게 앞으로 가지잖아. 그럼 스텝이 어떻게 이루어져? 그러고 공격을 할 거야.
그래. 자, 지우 너밖에 없다.
돌아가는 게 어딨어? 돌아가는 게. 치우 끝내자.
지우 너밖에 없다.
어디로 가? 어디로 가?
<laughs> 에이!
어디로 가? 오케이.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 했는데 뭐 재밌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 너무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수원으로 오게 될 일 있으면 한번 들려도 돼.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그리고 오늘 한 거 까먹지 말고 연습해야 돼. 어? 까먹으면 진짜 오늘 한 번 했다고 늘지 않아. 이거를 반복 연습 계속 계속 꾸준히 해야 실력이 느는 거니까 잘 기억하고. 알겠지? 자, 수고했어.
너희들 뭐 환경이나 이런 거는 많이 어렵잖아, 그지? 뭐 아무래도 떨어져 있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기회 되면은 또 찾아와서 좀 더 길게 시간 가질 수 있게 하고, 사실 환경 같은 건 중요하지 않아. 너희가 얼만큼 더 열정 있게 열심히 하냐 이게 더 중요하니까 짧은 시간이었지만 최대한 기억해가지고 좀 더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어. 알겠지? 항상 응원할게. 오케이? 자, 연습 경기 잘하고. 오케이, 수고했어. 오케이.
평소에 잘 몰랐던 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가 아무래도 제주도라서 육지팀과 겨뤄볼 기회가 많지 않은데 이번 동계 잘 받아서 저번 연도보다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오늘 VIP 스킬 트레이너 제주동중 받았는데 너무 훌륭한 지도 같아가지고 너무 좋아요. 저희는 이런 거 받아볼 기회가 너무 없어가지고 기회가 된다 그러면 저희가 진짜 맘먹고 초청하고 싶어요. 너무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는 섬에 살다 보니까 천기범이나 차민석이나 이런 프로그램을 받아보기가 힘들어요, 실은. 근데 오늘 이렇게 이제 아이들 이렇게 받다 보니까 저희가 몰랐던 그런 농구를, 새로운 농구를 배운 것 같아가지고 우리 아이들 너무 즐겁게 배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아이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애들이 멀리서 와서 해줬는데 너무 열심히 해줘서 저도 흥분해서 같이 즐겁게 한 것 같고 너무 기쁘고, 다음에 또 이렇게 저도 나가서 필요한 팀들 찾아가서 계속 조금 도와주고 싶네요.
수업이 다 끝났는데 직접 그 애들이 막 찾아와서 또 추가로 물어보더라고요.
아, 네. 애들이 배우고 싶어하는 열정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시간을 더 투자해서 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약속한 대로 좀 어려운 팀의 물질적인 아직 기부를 하진 못했지만 가지고 있는 것들을 좀 이렇게 알려줄 수 있는 재능 기부도 뭐 아이들한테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식스맨 시청해 주시는 분들 더 많이 시청해 주시고 많이 알려주셔서 좀 더 열악한 환경이나 어렵게 운동하는 친구들한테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다 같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